이어지는 내일로 또 미래로 우리의 꿈과 희망을 가득 담아 걸어나가자. 있는 힘껏 문을 활짝 열고서 믿는 마음만 있으면 돼. 이루어질 테니 최고의 스마일을 내게 전해줄게. Happy day, smile for you. Happy day, yes, yes, smile. 지치고 힘이 들 땐 우리 서로 힘을 모아서
안녕, 난 홍주화다. 열혈 파워는 오늘도 최고죠, 알겠나? 가게도 억수로 잘 돼갖고 내 정신이 하나도 없다. 앞으로도 이렇게 쭉 소중한 친구들이랑 매일매일 힘차게 달려갈 기다. 따라온나!
혼자서는 할 수
안녕, 난 황보미야. 지금까지 난 자신감이 많이 없었는데 지난번에 그린 만화가 작지만 상을 받게 됐어. 마지막까지 포기 안 하길 잘한 것 같아. 앞으로도 난 내 스스로 결정한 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낼 거야. 안녕, 난 최희란이야. 오늘도 똑바르게 나아가고 있지. 난 우리 가족이 정말 좋아. 앞으로도 계속 용기 가득 직구 승부로 갈 거야. 안녕, 난 한설이야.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위해 매일 노력하고 있어. 앞으로도 난 무엇보다 내 마음을 소중히 여기면서 내가 믿는 길을 향해 걸어나갈 생각이야.
캔디! 학교 도서실에 가면 말이야. 어쩐지 캔디 생각이 많이 나. 그치만 전혀 외롭지 않아. 캔디하고 난 마음으로 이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나 이제 알았거든. 나한텐 우리 반 친구들이랑 담임 선생님, 엄마랑 아빠랑 또 할머니랑, 그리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친구들이 있어. 그것만으로도 어떻게 이렇게나 행복한 걸까? 행복은 어디서 찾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거였어. 이렇게 많은 행복이 바로 내 옆에 있었던 거야.
Smile for you. Happy day. Yes, yes, smile.